청취자분 혹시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뭐 건강에 좋다고 해서 영양제 막 잔뜩 사서 드셨는데 오히려 속만 더 안 좋아지거나
음, 네. 그런 경우들이 있죠.
아니면 자녀분들 잘 되라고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다 챙겨줬는데 돌아오는 말이 아, 제발 좀 간섭 좀 그만하세요. 이런 차가운 대답일 때.
음, 마음 아프시겠네요.
네. 또 막 건강 관리한다고 새벽부터 그냥 밤까지 운동만 하다가 어, 결국 몸살 나서 병원 신세진 경험은요? 이게 어쩌면 우리 모두 뭔가 더 많이, 더 세게 이렇게 외치다가 정작 중요한 걸 놓치는 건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럴 수 있죠. 그 중요한 게 바로 균형일 텐데요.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는 청취자분께서 보내주신 자료, 과유불급, 중용의 지혜와 삶의 균형, 이 글을 바탕으로 같이 한번 답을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오늘 주제가 바로 과유불급이죠.
네, 지나친 것은 미치지 못한 것과 같다는 아주 유명한 말이죠.
네, 이게 그냥 옛날 성현 말씀이다. 이걸 넘어서 오늘날 우리 삶에서 좀 더 나은 균형점을 찾는 어, 그런 실질적인 지혜를 얻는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특히 이제 오십 대, 육십 대 지나오시면서 어, 삶의 여러 부분에서 아, 내가 너무 과했나? 혹은 아니면 혹시 내가 너무 부족했었나? 이런 생각들 해보셨다면 오늘 이야기가 좀 더 와닿으실 것 같아요.
음흠, 분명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럼 이 과유불급의 세계로 한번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우선 이 말뜻부터 좀 확실히 해야 할 것 같은데요. 과, 과는 지나치다. 유는 같다. 불급은 미치지 못하다. 말 그대로 지나친 건 모자란 것과 같다 이거죠.
네, 맞습니다.
근데 이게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이런 생각에 익숙한 저희한테는 좀 낯설게 들릴 수도 있겠어요.
그렇죠. 이게 사실 뿌리가 깊습니다. 한 이천오백 년 전쯤 공자님 말씀까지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그 논어라고 있지 않습니까?
아, 네네, 논어.
거기에 보면 제자 자공이 스승인 공자님께 물어요. 동료 제자인 자장과 자하 중에 누가 더 낫습니까? 하고요.
아, 제자들 비교 질문이군요.
네. 그랬더니 공자님 대답이 자장은 지나치고 자하는 미치지 못한다 였어요.
음, 평가는 좀 다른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공이 다시 묻죠. 아, 그럼 선생님, 자장이 더 낫다는 말씀이십니까? 하고요.
네, 아무래도 지나친 게 모자란 것보단 낫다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요.
바로 그 지점에서 공자께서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과유불급이라고요. 지나치거나 모자라거나 뭐 둘 다 바람직한 상태는 아니다, 이런 의미입니다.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는 건 좋지 않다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어느 쪽 극단이든 좋지 않으니 그 사이, 그 적절한 지점을 찾아야 한다. 이 말씀이시네요.
이게 바로 공자님이 강조하셨다는 그 중용의 정신과 딱 통하는 거겠죠?
정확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용을 그냥 어, 기계적으로 딱 절반, 오십 대 오십, 중간 지점 이렇게 생각하면 좀 곤란해요.
아, 그런 건가요? 저는 그냥 가운데라고만 생각했는데.
네, 그보다는 훨씬 깊은 뜻이 있습니다. 주어진 상황이나 맥락 안에서 가장 적절하고 적, 또 올바르면서 정, 지혜로우면 지, 그런 균형점을 딱 찾아서 실천하는 능력, 그걸 말하는 거거든요.
아, 최적의 균형점 같은 거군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화가 날 때 무조건 참는 거, 이건 부족한 거죠.
부지.
반대로 막 감정적으로 폭발하는 거, 이건 지나친 거고요.
과.
둘 다 중용이 아니에요.
네네.
중용적인 태도라는 건 내 감정을 일단 인정하되 상대방에게 상처 주지 않으면서도 내 의사를 좀 품위 있게 전달하는 방법, 그걸 찾는 거죠. 이처럼 중용은 삶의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에게 가장 바람직한 선택지가 뭘까? 이걸 찾아가도록 이끌어주는 어떤 나침반 같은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 설명을 들으니까 확 와닿네요. 중용이 단순히 중간이 아니라 최적의 균형점을 찾는 지혜다. 이렇게 보니까 우리 일상에서 겪는 많은 문제들이 결국 이 과유불급, 그러니까 최적의 균형점을 못 찾아서 생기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건강 문제부터 한번 얘기해 볼까요?
네, 좋죠.
건강 지키려는 마음 자체는 참 좋은데 이게 또 너무 지나쳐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정말 많잖아요.
네, 아주 흔합니다. 운동 예를 들어 볼까요? 건강해져야지 이런 열망이 너무 강해서 자기 체력 수준은 생각 안 하고 막 고강도 운동을 매일같이 한다면 글쎄요, 어떻게 될까요?
음, 관절이나 근육에 무리가 가겠죠. 그러다 다치고.
그렇죠. 결국 부상으로 이어져서 아예 운동을 못하게 될 수도 있어요. 이게 바로 지나침이 결국 부족함과 같은 결과를 낳는 아주 전형적인 사례입니다.
아, 그렇네요.
여기서 중용적인 접근이란 건 무리한 목표 세우기보다는 뭐 하루 삼십 분 꾸준히 걷기처럼 지속 가능한 활동을 택하고 또 몸이 좀 피곤하다 신호를 보내면 아, 오늘은 좀 쉬어야겠다 이렇게 판단하는 유연함, 이런 거죠. 그러니까 내 몸을 막 정복해야 할 대상으로 보는 게 아니라 몸과 좀 대화하면서 최적의 리듬을 찾아가는 과정이랄까요?
하긴 몸에 좋다는 음식이나 영양제도 좀 비슷한 맥락인 것 같아요. 자료에도 그런 얘기가 나오던데 영양제는 막 한 움큼씩 챙겨 먹으면서 정작 제일 기본적인 걷기 운동 같은 건 전혀 안 하는 경우요. 이것도 균형이 좀 깨진 거겠죠?
물론입니다. 특정 음식이 몸에 좋다고 해서 그것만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영양불균형이 올 수 있거든요. 건강의 핵심은 뭘 얼마나 많이 먹느냐 이게 아니라 다양한 영양소를 얼마나 균형 있게 먹느냐 이거죠.
네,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필요한 지혜는 바로 분별력입니다. 나한테 진짜 필요한 영양소가 뭔지, 어떤 음식을 통해서 이걸 얻을 수 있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가 딱 적당한 수준인지 이걸 아는 게 중요해요. 넘치지도 않고 모자라지도 않게 딱 내 몸의 필요에 맞게 채워나가는 것.
그게 바로 건강에서의 중용 실천인 셈이죠.
와, 듣고 보니까 건강관리가 단순히 뭘 더하는 문제가 아니라 정말 균형 맞추기의 예술 같다는 느낌이 드네요. 이런 균형의 문제는 어, 재정 관리에서도 똑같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특히 오십, 육십 대 분들은 노후 준비 때문에 돈 문제에 더 예민해지시잖아요.
맞습니다. 노후 불안감 때문에 현재를 너무 극단적으로 희생하면서 절약에만 막 몰두하는 분들이 계세요. 물론 미래 대비 중요하죠. 하지만 이게 너무 지나치면 지금 사는 삶이 너무 팍팍해질 수 있어요.
네, 현재의 즐거움을 놓치는 거죠.
과의 만남, 뭐 나를 위한 작은 즐거움 같은 것까지 전부 다 미래 때문에 미뤄두면 나중에 정말 돌이킬 수 없는 후회를 할 수도 있거든요. 돈을 모으는 그 행위 자체가 목적이 되면 안 됩니다. 돈은 결국 우리 삶을 좀 더 풍요롭게 만들기 위한 수단이니까요. 여기서 스스로에게 던져볼 질문은 이거죠. 나는 미래의 안정과 현재의 행복 사이에서 지금 어떤 균형점을 찾아가고 있는 걸까?
음, 반대로 또 너무 조급한 마음에 무리하게 투자를 하거나 한 방을 노리면서 과한 욕심을 부리는 것도 정말 큰 문제고요. 아, 이번 기회 놓치면 안 돼. 이런 생각 자체가 벌써 마음의 균형이 깨졌다는 신호일 수도 있겠네요.
아, 아주 정확한 지적이십니다. 바로 그 조급함, 그리고 과한 욕심, 이게 재정적인 과유불급의 함정이에요. 자칫하면 정말 평생 힘들게 모은 자산을 한순간에 다 잃을 수도 있죠.
네, 맞아요.
그래서 현명한 재정관리에서의 중용이라는 건 무조건 많이 모으거나 아예 안 쓰는 그런 극단을 피하는 겁니다. 자신의 소득과 자산 범위 안에서 좀 합리적인 예산을 세우고 현재를 위한 지출, 뭐 예를 들면 나를 위한 소소한 선물이라든지 배움을 위한 투자 같은 거요. 그리고 미래를 위한 저축이나 투자, 또 나눔, 뭐 기부나 자녀 지원 같은 것들 사이에 좀 건강한 균형을 유지하는 거죠.
균형이 중요하군요.
네. 특히 자녀를 돕더라도 내 기본적인 노후 안전망은 반드시 지킨다는 원칙, 이거 중요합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지나친 희생, 과 때문에 내 노후가 불안정해지는 극부직, 그런 상황을 막는 지혜로운 균형 찾기라고 할 수 있죠.
풀어지시는 부모님들 이야기, 이게 남 일이 아닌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인간관계는 어떨까요? 오십 대, 육십 대가 되면 가족이나 친구와의 관계가 삶에서 더 큰 의미를 갖게 되는데 여기서도 역시 과유불급의 원리가 적용될 것 같아요.
당연하죠. 관계에서도 지나침과 부족함 둘 다 문제를 일으킵니다. 예를 들어 자녀에 대한 사랑이 너무 지나쳐서 사사건건 간섭하고 통제하려고 들면 그건 뭐 사랑이 아니라 부담이고 속박이 되는 거죠.
그렇죠. 자녀는 힘들죠.
네. 자녀의 독립성을 존중하지 못하고 계속 내 방식대로 막 이끌려고 하는 것은 관계를 아주 숨막히게 만드는 과함입니다.
반대로 또 너무 무관심하거나 소홀하면 관계에 금이 가고 서운함이 쌓이겠죠. 이건 부족함의 문제고요.
친구 관계도 그런 것 같아요. 매일 연락하고 뭐 시시콜콜한 것까지 다 알아야 직성이 풀리는 관계는 처음에는 되게 가까워 보일지 몰라도 시간이 좀 지나면 서로에게 피로감을 줄 수 있겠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관계에서도 중용, 다시 말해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지혜가 꼭 필요해요. 여기서 적당한 거리라는 건 그냥 물리적인 거리만 뜻하는 게 아니라 심리적인 공간을 서로 존중해주는 걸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아, 심리적 공간이요.
네. 서로에게 따뜻한 관심을 갖되 집착하지 않고 각자의 삶과 선택을 존중하면서 응원해주는 것. 너무 멀어져서 소외감을 느끼게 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가까이 다가가서 숨막히게 하지도 않는 바로 그 균형점, 그걸 찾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매일 부담스럽게 연락하기보다는 뭐 일주일에 한두 번이라도 진심으로 안부를 묻고 좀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는 것이 관계를 더 건강하게 유지하는 방법일 수 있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관계에서의 과유불급을 피하고 중용을 실천하는 길입니다.
중용의 지혜가 필요하다는 거네요. 지나친 욕심이나 집착 혹은 반대로 너무 무관심하거나 소극적인 태도가 결국 우리를 힘들게 한다는 걸 다시 한번 좀 깨닫게 됩니다. 특히 인생의 전환점을 맞으시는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에게는 이런 균형 감각이 더 중요하게 느껴질 것 같아요. 신체적인 변화나 사회적인 역할 변화에 적응하면서 좀 평온한 마음을 유지하는 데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시기가 또 젊은 시절의 여러 경험들을 바탕으로 삶의 지혜가 깊어지는 때이기도 하거든요. 이제는 좀 더 의식적으로 삶의 여러 영역에서 자신만의 최적의 균형점을 찾아가려는 노력이 필요한 시점이죠. 그리고 이 균형이라는 것은요, 외적인 조건뿐만 아니라 우리 내면, 그러니까 마음에 대해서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마음의 균형이요. 그건 또 어떤 의미일까요?
음, 그러니까 스스로를 너무 과소평가하면서 막 자책하는 것, 부직, 이것도 문제지만 반대로 자신의 성취나 능력을 너무 과대평가하면서 교만해지는 것, 고, 이것 또한 경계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아, 네네.
중용적인 마음 상태란 건, 아, 나는 여전히 배우고 성장해야 할 부분이 많다는 겸손함과 동시에 나는 지금까지 어려운 순간들을 잘 헤쳐왔고 충분히 가치 있는 존재다 라는 건강한 자존감, 이 둘 사이의 조화를 이루는 거예요.
겸손과 자존감의 조화.
네, 이 두 가지 마음이 균형을 딱 이룰 때 우리는 외부의 평가나 환경 변화에 그렇게 쉽게 흔들리지 않고 내면의 중심을 잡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와, 정말 중요한 말씀이시네요. 몸과 돈, 관계뿐 아니라 이 마음까지 아우르는 균형. 이것이야말로 과유불급을 넘어서 중용의 삶으로 나아가는 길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저희는 지나친 것은 모자람과 같다는 이 과유불급의 지혜를 여러 각도에서 살펴봤는데요. 핵심은 결국 모든 것에서 적당함, 그러니까 상황에 맞는 최적의 균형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우리 삶을 더 평온하고 또 지속 가능하게 만드는 지혜라는 점이었습니다. 이게 단순히 오래된 격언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정말 꼭 필요한 현실적인 삶의 기술이라는 생각이 강하게 듭니다.
맞습니다. 청취자분, 특히 오십 대, 육십 대를 통과하시면서 삶의 여러 굴곡들을 경험하신 분들이라면 아마 이미 이 과유불급의 지혜를 몸소 느끼신 순간들이 많았을 거예요. 뭐 젊은 시절의 열정이나 혹은 조급함 때문에 좀 무리했던 기억, 반대로 용기가 부족해서 놓쳤던 기회들에 대한 아쉬움 같은 것들이요.
네, 다들 그런 경험 한두 가지씩은 있죠.
그렇죠. 그런 경험들이야말로 이제 더 의식적으로 삶의 균형을 잡아가도록 이끄는 정말 소중한 자산입니다. 지금이야말로 지나침과 부족함 사이에서 막 흔들리기보다는 청취자분 자신만의 중용의 길을 발견하고 그걸 꾸준히 걸어가실 때라고 생각해요. 그럴 때 삶은 더욱 깊어지고 단단해지면서 진정한 의미의 풍요로움을 누릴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청취자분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볼 질문 하나를 남겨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야기 나눈 건강, 재정, 관계 외에 지금 당신의 삶에서 아, 이것만큼은 내가 너무 지나치게 에너지를 쏟고 있다, 이렇게 느껴지는 부분이 혹시 있으신가요? 혹은 반대로 아, 이 부분은 내가 너무 소홀히 하고 있어서 좀 아쉽다, 이렇게 생각되는 영역은 또 어디인가요? 그리고 그 영역에서 당신에게 딱 알맞은 가장 이상적인 균형 상태는 과연 어떤 모습일지 한번 그려보시면 좋겠습니다. 어쩌면요, 단순히 더 많이를 추구하는 대신에 아, 이만하면 충분하다라는 마음으로 삶의 기준을 다시 한번 조정해 볼 때 우리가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어떤 새로운 행복과 성공의 길이 열릴지도 모릅니다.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